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취업대통령 정광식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알바, 인턴, 직장 다니면서 취업 및 이직 준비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퇴근 후에 절대 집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집은 쉬는 곳이라는 생각 때문에 몸도 마음도 긴장이 풀리기 일쑤거든요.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집에서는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도서관이나 카페에서 그날 할 분량을 채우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웬만한 사람이 아니면 집에서 공부하는 건 힘들고요. 솔직히 우리 집에 들어가면 유튜브 하게 되잖아요. 네. 자, 두 번째, 제일 좋은 것은 회사에서 공부하시는 겁니다. 뭐 한 시간 조금 일찍 출근하거나 혹은 모두가 퇴근한 후 고요한 분위기에서 공부하면 커피값, 전기값 모두 아낄 수 있겠죠. 더 중요한 것은 이놈의 회사 빨리 때려쳐야 한다는 그런 자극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. 네. 자, 아침형 인간인지 저녁형 인간인지 이 부분은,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좀 한번 선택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자, 세 번째, 학원 및 스터디에 꼭 참여하세요. 즉, 개인의 의지로 안 된다면 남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습니다. 또한 벌금이 있는 곳에서 꼭 하셔야 돼요. 어, 규칙이 없으면 안 하게 되거든요. 솔직히 요즘에는 온라인 스터디도 많지만 되도록이면 오프라인으로 참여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, 공부 분량을 작게 잡으셔야 됩니다. 자, 우리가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고요. 에너지가 소진돼서 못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때문에 그날 쓸 수 있는 에너지에 따른 공부 분량을 최소화하여 장기전에 돌입하는 것을 추천드리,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죄책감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매일매일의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. 즉, 긍정적인 마인드를 얻을 수 있고 이는 지속 가능한 행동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. 안 되면 빨리 포기하고 하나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개인 차에 따라서 일만 집중할 수 있는 분이 있고 또 반대로 공부만 할 수 있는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. 다 달라요. 때문에 너무 욕심내서 두 가지를 다 하기보다 장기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둘 중 하나만 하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욕심보단 현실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의 주경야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. 취업대통령 정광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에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